떨리진 않나요?
괜찮아요. 연습은 실전처럼, 실전은 연습처럼 그동안 열심히 공부해왔기 때문에 한 만큼 나올 거라고 믿어야죠.
여전히 침대에 누워있는 재미벗, 보다 못한 카메라 감독이 걱정되어 재미벗을 깨운다.
재미벗, 4시에 전공 중간고사 아닌가요? 벌써 2시가 다 돼가요.
괜찮아요. 그 과목은 포기했어요.
아, 그럼 재수강 하실 건가요?
아니요. 그냥 안고 가는 거죠. 과거의 과오를 안고 갈 줄 알아야지 성장하는 거라고요.
그래도 재미벗, 용케 시험 시간에 맞춰 일어나기는 했다.
그래도 시험은 보시네요.
그럼요. C뿔 받더라도 학생으로서의 본분 다 지킵니다.
그래도 할 건 하는 재미벗, 왜인지 멋있어 보인다.